예,
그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는 것은 어, 응하되 머무른 바 없이 마음을 내라.
예, 예, 예,
그거단 말이야. 그러면은 그게 이제 금강경에 나와.
예, 예,
사구게라 해가지고. 그래서 육조대사도 그 나무꾼인데 원래 육조대사가 그 소리를 듣고 출가를 했단 말이야.
예, 예,
그래가지고 이제 완전히 그 도를 잃어가지고는 선종을 어, 했는데
네,
아, 저 해는.
그 금강경의 그 어, 관법에 보면은 어디에다가 주하며 무엇으로 항복받느냐 이게요.
예, 예, 예,
그게 내가 응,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란 뜻인데 금강경의 주체가 뭐, 주 뜻이 뭐냐면은 하주 하, 항복기심이야. 어디에다가 주하며 그게 마음이 갈피를 못 잡잖아요. 어디 그 어디에다가 마음을 머무르며 그 한 가지 질문이고 그러면 또 자꾸 다른 잡생각이 나잖아요. 뭐 술 생각 나고 뭐 무슨 생각 나고 오만 생각이 나는데 그러면 어떤 것으로 그 나쁜 생각을 항복받느냐 이거요. 이 두 가지다 말 수행이.
예, 예,
그러면 응무소주 일생기심을 갖다 대야 된단 말 뜻을 아는 사람은 어떻게 하냐?
네,
어디다가 마음을 주하느냐? 아, 마음이 있어야 주하지.
예,
응? 뭐가 있어야 주하고 뭐 만들 거 아니에요. 마음이 원래 없는데 뭐 어디다가 주하냐 말이야.
네, 예,
이렇게 대성으로서 나간단 말이에요. 그러면 또 그럼 항복 받을 게 뭐 있어?
예. 음.
이게 응무소주 인생기심이단 말이야. 아니 마음이 있어야 어디 주하지.
응당 머무를 데도 없는데 무슨 마음을.
어, 없는데 무슨 저, 저 항복 받을 것이 뭐 있냐.
예.
그 어제 이해가 내가 간단한 예를 든데 <laughs> 이해가 조금 됩니까?
예, 아이, 예, 아이 저는 예, 야, 예, 예, 선생님 말씀에 예.
<laughs>